주니스티비 주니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베드워즈 듀얼 할 거예요. 네. 이거 P 하이픽셀 있잖아요, 여러분.
얘들아, 근데 어디부터, 어디부터, 손님 오늘은 어디 손님이야? 준아?
손님, 누구 손님 하지? 어, 어디, 손님이 어디 있을까? 아니, 그냥 건방진 녀석은 손님으로 하고, 초록이 건만져, 동훈아. 초록이 건방지거든?
아니, 그냥 모두 손님이야, 우리한테는.
응. 초록이 좀 건방지거든, 쟤네들?
우리한테는 모두.
얘네들 부셔, 부시자, 동훈아.
오케이.
여러분, 맞다. 우리가 갑브릿지를 하게 되었어요. 대박.
우리가 지금 핸드폰이 너무 느려가지고, 준아.
Oh my god! 야, 잠깐만. 나 갑브릿지 하려다가 죽었어. 아, 손 푸는, 손 푸는, 야, 손 푸는 영상부터 만,
나 근데 가프리제 진짜 빨리 내려있어.
동훈아, 나는 손만 풀게.
저 마인크래프트 멈춘 것 같은데?
동훈아, 나 손만 풀게.
응. 어, 됐다. 이제 핸드폰 다시 움직인다. 어, 나 이거, 어, 어?
동훈아, 안 된 거 같아. 응. 난 못할 거 같아, 동훈아.
나도 못할 것 같아. 어,
감 잡았는데? 어, 됐다!
이거 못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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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
에헴, 에헴! 손, 손부터 풀겠습니다, 여러분.
자,
네. 손부터 풀게요.
자, 자, 자.
음. 아니, 손부터 풀어야 하는데, 손, 손을 막 못 풀었어요, 저거. 뭐 하는 짓이야, 얘네들? 뭐 하는 짓이지?
야, 우리 팀에 살아났다!
어? 막아. 막을 수 있지? 최대한 막아봐.
으아, 저거 방금이야. 근데 살았어.
손님.
그래, 준아. 근데 여기 돌아올 길이 없거든? 내가 만들어줄게.
Oh my god! 손님을 내가 맞이하지 못하고 내가 맞이했네? 하나. 잠깐만.
너 손님이 돼버렸어?
어, 내가 손님이 돼버렸어. 에이, 손, 손님이 그냥, 손님이 그냥, 손,
그래, 준아. 내가 그러면 나무 손님들은 너가 없애라. 나는 그냥 길 조금만 넣어줄게. 내가 뭔가 할까? 나 철검인데.
손님, 손님, 손님! 야, 이거 철, 철검. 당연히 지는 건데, 이거.
철검이야?
어.
철검이면 점프샷이랑 상대해야지. 덤비라고! 덤비라고!
밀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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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검.
동훈아, 네가 죽였네?
준아, 너도 철검 하나 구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철갑옷 따고 싶어.
철검보다 어차피 나는 돌검하고 너는 철검하는 게 더 나아. 내가 뒤놓을 테니까 너가 죽여.
내가 돌검 할래.
아니, 아니 너가 죽이고 내가 몽땅할게.
네가 맞는다고? 아니 그냥 네가 치어쳐서 걔 죽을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그래.
아니야, 쟤 진짜 세.
황, 야, 얘 황 사 먹었다. 뭐하지? 얘 바본가? 야, 얘!
어, 양털.
양털 빌런이다 얘.
이 와중에 양털이 없어.
<laughs> 양털사. <laughs> 야, 일.
오케이, 나 양털 세트 샀음.
응.
야, 쟤네 다시 자기 팀으로 간다. 우리 여기로 온다. 쟤 여기 올 때까지 우리 기다릴까?
아, 나 왜 이래?
잠시만. 어, 준아, 나 딱 열두 개다, 금.
응? 아, 그래? 철세트 맞춰? 아, 맞췄구나, 니.
줄게. 줄게, 줄게. 난 이미 철세트야. 너 철세트 맞추고 와. 아니, 좀 철세트 맞추고 오라고, 임마. 안 맞추면 너 져. 쟤 철검이야.
동훈아, 니 그거 다른 상자에 넣어. 어차피 쟤 밀쳐서 죽일 수 있음.
아니, 아니, 일단 철검을 입으라고. 좀.
어?
나 에이치피 없는데?
나돈데?
나 일단 나 죽어?
야!
나 그럼 나 혼자 넣을 수가 없는데, 이거? 나 에이치피가 별로 없어.
그냥 잠깐만. 와, 동훈이 저기 숨어있네? 너무하네?
나 살려줘. 나 에이치피 없어. 됐어, 가자.
쟤 위에 있거든? 옥상에 있거든, 쟤? 양털 빌런!
아, 얘 왜 이렇게 세?
죽었진 않았지? 쟤.
나 걔 뒤로 나가놨거든, 철검으로.
어?
저 잠시만, 우리 금.
너 이제 일단 죽일 수 있- 있을 거야.
아, 아, 자원 아쉽다, 저거? 자원 아쉽다, 저거? 아, 블루, 아.
저건 뭐 했는데? 누가 불렀어?
블루가 내 뒤통수를 때렸군? 아프군, 아주.
잠시만.
아, 잠깐! 아, 내가 막을 수 있었는데, 저거.
너 내가 일단 막아볼게, 한번. 내가 아까 불쏘시개 장인이 한번 됐거든? 어, 못 쐈어.
나한테 불쏘시개를 주지, 그냥.
못 맞췄어, 불쏘시개로. 망했어, 우리. 불쏘시개 하나 더 쐈어.
아, 내가 죽였다!
바이바이.
나도 죽었어.
이번엔 진짜 제대로 불쏘시개 던진다. 죽일까, 쟤?
죽여?
자원 한번 해볼까? 오, 진짜 세, 근데.
어?
어?
왜 이겨? 왜 이겨? 야, 잠깐만.
응? 왜 이겨?
야, 우리 불, 분량 어떡해? 야, 잠만, 잠만. 생각 좀 해보자, 동훈아.
나가? 우리 같은 팀 아니었다?
그냥 클로징 하자.
아저씨, 우리 영상 종료하자, 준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럼 안녕.